조조칠 입고 게 존나 웃겨.
아니 누가 봐도 너무 생각하는 사람처럼 온 거야.
그래도 나 용산 처음 와봐.
나는 3월달에. <laughs> 야, 내가 둘 다 탈 뻔했니 어떡해. 개 예쁜데? 야, 이게 너무 예쁜데?
저거 너무 좋아. 케이크 너무 좋아. 구라 같은데. 구라 같은데. <laughs>
우와 우와 우와.
기분이 좋노.
구라. 구라 같은데.
이게 너무 좋아. 여기 귀엽. 이거 엄청 귀엽네. 저 이불 마른
저희 주문 먼저 도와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저 2번으로 저 레모네이드. 야, 기계 뚝뚝짜리 예쁜데.
이게 너무 예뻐.
초코맛 땡반이. 이거 겁나 귀여워.
나도 이 얘기가 아, 이 얘기였네.
아, 귀엽다. 화장실 있다 여기.
좀 앉아있다 갈까?
어, 제발. 더위 좀 식히고 가자.
나 이날 진짜 좋아하다. 이날 잘 보여줘 진짜.
야, 이거.
아크스타 훔치고 싶다.
제발, 아 제발. 야, 저 인형도. 이게 나 겁나 귀여워.
빨리 흰찰박의 유령 들어 빨리. 뭐 하는 거야?
나 지금 손이 없어. 이거 뭐야?
아, 잘생겼다. 왜 이렇게 잘생겼? 아, 감동.
아, 너무 시원한데? 야, 나 이때가 더 좋았다니까. 여기서 이런 말 해도 돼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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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진정해, 진정. 레코즈.
여기 뒤에 숨겨진 비밀. 이모 아크스타.
진짜 웃기네.
얘 너무 머리가 커가지고 혼자 못 서.
얘 잘 어떻게 잘 기대서 서지. 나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다.
구라 같은데.
<laughs> 어, 잠깐. 도둑이 대 섹시 조조. 아, 진짜 어려운데? 너 고를 수 있어?
절대 못 골라.
너 저거, 아, 나 쌀강아지도 좋은데 저거.
여기가 그런 거지? 아직 갇혀 있는데? 그 다음 갈 곳 마지막. 아름다워.
먼저 드릴게요. 아이스크림 여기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짠.
일단 너 쌀 그거 줘야지.
일단 이 쌀 와플.
이거 그거다. 홀더.
되게 예쁜데?
귀여워, 딸기랑 고양이.
완전 니콜라스.
니코잖아.
와, 너무 예쁜데?
스티커.
헉, 이런 거 좋아, 이런 디자인.
너 스타일 이거. 와, 그림 너무 좋다. 난 이게 너무 좋아.
<laughs> 너무 가까워.
돼지 고양이가 좋다고 말해.
아, 근데 디자인이 너무 예쁜데?
아, 찢어지면 안 되는데.
으아! 뭐라 써있어? 조조노
조조 빠질
가타카나라 못 읽는. <laughs>
약간 찢어, 약간.
그치만 이씨, 너무 싫어.
미친 귀여움인데?
민트랑 같이 있는 게
아니, 다 민트가 이게 너무 좋아. 마음이 좋아. 마음이 너무 좋아.
이게 너무 마음에 좋아.
마음 좋아. 읽어봐. 우주를 여행하는 조조를 위한 안내서래.
그렇대. 해로.
<laughs> 그렇대. 아사쿠라 조.
이거
어떡해, 곧 있으면
이제 이틀 후면 20살이야.
거짓말. 아, 마음 좋아.
아니, 이때 진짜 오바.
진짜.
이때 사진 뭔지 알지? 그 넥타이.
아, 근데 나는 firework지, 역시.
이 짧은 머리. 못 참는다.
아, 이게 진짜 좋아. <laughs> 눈물 나.
아, 마음이 좋아.
나는 저도 아닌데 민트만 보면 이렇게 눈물이 나지?
마음이 좋아.
나 안 할래.
나의 미소년이. 쌀 소년.
나의 쌀소년이.
뭐냐? 뭐야.
이쁘다. 이거 폰케이스 넣고 다닐래.
야, 이거 진짜. 근데 나 핸드폰 뒤에 넣고 다닐 수가 없는.
난 여기 신분증 있는데.
유마다.
민증 있는데.
이제 동갑. <laughs>
소리 지르고 싶어.
야, 이걸 봐.
그니까 너무 귀엽지.
아니, 이거 너가 좋아하는 거다.
어.
너무 좋아. 야, 내 봉지가 예쁘다.
이거 되게 약봉지.
약봉지.
<laughs> 똑같이 생긴 게 예쁘네. 아, 근데 스티커들 너무 너무 귀엽다.
너무 귀여워. 야, 이거 아이패드에 넣고 다녀야겠다.
약간 이런 배경에서 봐야 될 것 같아.
야, 헉, 미쳤다.
감성 미쳤는데?
미쳤다. 근데 이거 사실 내가 뭔 글씨인지 몰라가지고.
이거는 가방 만드는 건가? 아, 귀여워. 대박. 야, 이거 해서 학교에서 심심한데 이거나 만들고 있어야겠다.
야, 이거 이 삼각김밥. 이 오니기리. 밥 겁나 크다. 진짜 저 이만큼 먹잖아.
떨래. <laughs> 떨린데. 오,
스티커팩. 오, 야, 너 내 것도 좀 해줘.
과연 코로토.
응. 감사합니다.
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귀여워, 좋은데? 되게 귀엽다. 귀엽다. 너무 귀여운데요? 이게 다른 게 나왔거든요.
너무 배고픈 이슈로 먹방. 저 쿠키. 이 셔츠. 니콜라스 자만추가 아니라 사실 기다리긴 했는데 <laughs> 억만추.
억만추지 이런. 이거
없다. 아, 참. 너무 힘들다. 좀 강남으로 갑시다.
2호선이면 몰라도 4호선이면
야.
죽을 것만 같아.
늑대 가족. 이타다키마. 맛있죠? 똥개. 똥개 했다. 심지어 얘가 배부르다 해서 다 대신 먹어줬다. 지금 나 조가 돼. 그거 조랑 니콜라스 보면 충격 먹는다고.
내가 유마였어?
<laughs>